안녕하세요. 로우코드 하는 남자 로코남입니다. 오늘은 승인 프로세스 심화 과정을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금액에 따라서 승인의 차수나 승인자가 달라지는 케이스를 flow로 구현해 볼까 합니다. 실무에서 요청 주신 건이기 때문에 아마 오늘 기능을 익혀두시면 사용할 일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럼 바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쉐어포인트를 만들었거든요. 제목이 있고요. 1차 승인자, 2차 승인자, 3차 승인자, 그리고 가격이랑 상태값이 있어요. 이 각 승인자는요, 보시면 사용자 또는 그룹으로 열값을 지정해 놨고요. Price는 숫자 형태입니다. 나머지는 텍스트겠죠? 이제 금액에 따라서 각각 다른 승인으로 가는 flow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승인 요청을 폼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폼을 누르고요. 양식 만들기를 누르고 승인 요청이라고 적을게요. Status 값은 없어도 되겠죠. 첨부 파일이 필요하면 첨부 파일도 체크를 하고요. 자, 됐어요. 양식 보내기에서 링크 복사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Status의 열값은 기본값을 승인 요청이라고 저장을 해놨기 때문에 자동으로 승인 요청이라는 값이 들어가요. 해당 링크로 가면 여기에 이제 승인 요청을 할 수 있겠죠. A 프로젝트 승인 요청 이렇게 적고요. 사람을 지정해 주세요. 아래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금액은 이렇게 임의로 지정을 하고 첨부 파일이 필요한 경우 첨부 파일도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출이 되면 flow가 돌면서 승인이 요청이 갈 거예요. Flow를 만들고요. 자동화된 클라우드 흐름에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폼에서 새 응답이 제출되는 경우를 해도 되고요. 항목이 만들어지거나 수정된 경우도 가능하고 항목이 만들어진 경우도 가능해요. 저는 항목이 만들어진 경우로 할게요. 만들기를 누르고요. 이제 쉐어포인트를 연결을 해줘야겠죠. 해당되는 쉐어포인트를 이렇게 연결을 해줄게요. 이제 항목을 가져왔는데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뭐냐면요. 승인을 요청을 할 거예요. 근데 아까 첨부 파일을 넣었죠. 그 첨부 파일을 가져오는 기능을 구현을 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배열 변수를 만들어야 되겠죠. 변수 초기화를 하고 file list라는 배열 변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쉐어포인트에서 첨부 파일을 가져와야 돼요. 첨부 파일 가져오기가 있어요. 해당되는 쉐어포인트 리스트 선택하고요. ID는 항목이 만들어진 경우에 ID 값이겠죠. 저장을 하고 첨부 파일에 있는 컨텐츠를 가져와야 돼요. 쉐어포인트 아래 보면 첨부 파일 컨텐츠 가져오기가 있어요.
해당되는 쉐어포인트 리스트를 클릭하고 id 값은 항목이 만들어진 경우에 id 값, 그리고 컨텐츠는 첨부 파일 가져오기에 id 값을 선택을 할게요. 됐죠? 그 다음에 이 배열 변수에다가 이걸 추가를 할게요. 배열 변수에 추가, JSON 형태로 넣어줘야 되고 name은 첨부 파일 가져오기에 display name일 거고요. 그 다음에 컨텐츠는 이게 변환을 해줘야 돼요. 그 폼에서 인식하는 거랑 Automate에서 인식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base 64 형태로 변환을 해줍니다. 첨부 파일 컨텐츠 가져오기에 이제 컨텐츠를 클릭을 해서 넣어줄게요. 그리고 중괄호 닫고요. 저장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첨부 파일을 가져왔으면 이제 조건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에 조건. 그래서 항목이 만들어진 경우에 이 price 값이 있어요. price 값이 작거나 같다. 뭐보다? 50만원. 50만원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는 승인 요청을 할 거예요. 표준 승인 눌러주시고 승인 시작 및 대기에 저는 한 개의 응답 대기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승인, 그 다음에 미승인, 타이틀은 항목이 만들어진 경우에 제목 승인 요청 이렇게 하고요. 1차 승인만 해당되니까 동적 컨텐츠 사용을 누르고 1차 승인자의 이메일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됐죠? 그 다음에 첨부 파일이 아까 들어갔죠. 첨부 파일에 배열 입력으로 전환을 하고 배열 변수에 추가된 이 변수 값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저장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조건을 걸어야 돼요. 조건을 걸어서 이제 승인 값이 보시면 approval response가 있죠. 이게 아까 제가 승인이라고 했죠. 승인이면 이메일이 갈 거예요. 이메일, 메일 보내기. 누구한테 가냐면 동적 컨텐츠 사용을 해서 항목이 만들어진 경우에 이제 만든 사람의 이메일이 있죠. 만든 사람의 이메일 주소로 승인이 완료됐다고 메일이 가게 할 거예요. 그리고 제목은 승인 완료 메일 이렇게 적어주고요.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메일을 써야겠죠. 메일 누르고요. 역시 동적 컨텐츠의 항목이 이제 만든 사람의 이메일로 가야겠죠. 제목은 똑같이 여기서 제목 가져오고 승인 거절 메일 하고 승인이 거절되었습니다. 이렇게 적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승인이 완료가 됐으면 여기서 쉐어포인트에서 항목을 업데이트를 해야겠죠. 해당되는 쉐어포인트 리스트 선택을 하고요. id 값은 처음에 항목이 만들어진 경우에 id 값을 클릭을 할게요.
Status 값을 승인 완료로 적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50만원부터 100만원까지 조건을 또 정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컨트롤에 조건을 거는데 AND 조건으로 하나 더 추가를 할게요. Price 값이 동일한 형태로 구현을 할 건데 price 값이 다음보다 큼 해서 50만원, 그리고 마찬가지로 복사해서 price 값이 이번엔 작거나 같음 100만원. 됐죠? 이렇게 해서 이 조건에 해당되면 또 승인을 요청을 할 거예요. 표준 승인에 또 승인 및 대기 눌러주시고요. 한 개의 응답을 대기를 할게요. 승인, 미승인 동일해요. 타이틀도 마찬가지로 제목에 승인 요청. 자, 이제 누구한테 할당을 할 거냐면 1차 승인자한테 할당을 하고요. 첨부 파일은 동일한 형태로 넣어줘야겠죠. 그래서 완료가 되면 여기서 조건을 걸어서 승인이 되면 이제 승인 메일이 발송이 되고 쉐어포인트가 업데이트 되면서 2차 승인자로 넘어가요. 조건에 아까랑 동일한 형태로 승인 시작 및 대기에 response가 있죠. 여기 response 눌러서 승인이면 이메일이 발송이 되겠죠. 메일 보내기, 받은 사람 선택을 해주고요. 항목이 만들어진 경우에 만든 사람의 이메일로 승인이 가겠죠. 제목에 승인 완료, 1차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지정을 할게요. 그리고 나서 쉐어포인트도 업데이트 해야겠죠. 쉐어포인트에 항목 업데이트 선택을 하고요. 귀찮으니까 이거 복사를 할게요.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 넣고요. 이번에는 1차 승인 완료 이렇게 바뀌어야겠죠. 됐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작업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고 승인 거절 메일에서 1차 승인이 거절되었습니다. 적고요. 이렇게까지 하면 이제 1차 승인이 완료된 거고 이제 2차 승인 메일이 또 가야겠죠. 표준 승인에 승인 시작 및 대기 또 눌러주시고 똑같이 반복을 할게요. 승인, 미승인. 방식은 다 동일하죠. 항목 업데이트된 제목을 가져와도 상관없죠. 대신 여기서 이제 할당을 동적 컨텐츠로 해서 이번에는 두 번째 승인자의 이메일이겠죠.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도 첨부 파일을 확인할 수 있게 추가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조건을 걸어서 자, 이 승인값이 승인이면 메일을 또 보내야겠죠. 작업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이번엔 2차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항목 업데이트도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 넣고요. 2차까지니까 승인 완료라고만 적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승인 거절 메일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 넣을게요. 이번에는 2차 승인이 거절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3차 승인이 또 있어요. 3차 승인도 조건이 필요하겠죠. 이번에는 price가 100보다 크면은 3차 승인까지 가는 걸로 할게요. 항목이 만들어진 경우에 price가 100보다 큰 경우는 3차 승인이 가도록 할 겁니다. 여기에 이제 승인을 요청을 할 건데 승인 시작 및 대기에 순차 승인이라는 게 있어요. 순차 승인, 여기에 마찬가지로 제목 적어주시고 승인 요청. 그 다음에 이제 approval step을 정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1차 승인자의 이메일, 두 번째는 2차 승인자의 이메일, 세 번째는 3차 승인자의 이메일을 적어주도록 할게요. 됐죠? 순차 승인 같은 경우는 파일 첨부가 안 되는 단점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 이제 쉐어포인트 그 아이템에 항목이 만들어진 경우에 해당되는 이제 링크를, 항목 링크를 이렇게 걸어주면 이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승인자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승인이 완료가 되면은 이제 이메일이 또 가야겠죠. 컨트롤에 조건에 여기 이제 outcome 있죠. Outcome을 눌러주시고 이게 승인이면은 또 이메일이 가야겠죠. 메일 보내기. 자, 승인 메일을 제가 복사를 해올게요. 복사를 하고 붙여넣기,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하고 항목 업데이트도 작업 복사를 해서 붙여넣을게요. 승인 완료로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복사하고 그렇지 않으면 승인이 거절되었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보시면 flow가 생각보다 이렇게 좀 복잡하게 되기는 했어요.
제가 이제 순차 승인이랑 일반 승인을 사용을 했는데 이렇게 순차 승인을 쓰면은 플로우 자체는 좀 간단해져요. 대신 각 단계별로 이 승인될 때마다 이 승인 단계를 쉐어포인트에 업데이트 하기는 좀 무리가 있고요. 그리고 1차 승인자와 2차 승인자가 같은 경우에 순차 승인을 쓰면 오류가 납니다. 그래서 일반 승인을 쓰시려면 여기서 아래와 이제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 승인을 눌러주시면 돼요. 저장을 한번 하고요. 자, 뒤로 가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폼에 들어가서 다른 응답을 한번 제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 프로젝트라고 해서 승인자를 한번 넣어 볼게요. 저는 지금 승인할 수 있는 사람이 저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넣을 거예요. 숫자는 이번에 50만원 언더로 한번 30만원으로 해볼게요. 첨부 파일은 요거 한번 추가를 하고요. 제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출했죠. 플로우가 이제 돌 거예요. 자, 승인 요청이 지금 왔죠. 첨부 파일도 정상적으로 들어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여기서 이제 승인을 한번 눌러볼게요. 최종 상태가 승인이 됐어요. 그러면 쉐어포인트에도 승인 완료로 지금 변경이 됐죠. 1차 승인. 이번에는 다른 응답을 제출을 해볼게요. C 승인 요청해서, 이게 좀 폼의 오류 같은데 사람 이름을 검색하면 이렇게 두 번씩 눌러야 되더라고요. 이번엔 중간 가격으로 해볼까요? 80만원. 첨부 파일 또 밑에 것만 한번 추가해서 제출을 해볼게요. 그러면 또 승인 요청이 오겠죠? 하는 김에 제가 3차까지 해볼게요. 3차 승인 프로세스 해서 이번에는 100만원 넘어가는 금액을 해볼게요. 120만원. 첨부 파일도 추가를 하고요. 제출을 할게요. 자, 승인 요청이 또 왔죠. 이건 이제 두 개 요청한 건데 승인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첫 번째 건 승인이 됐고 두 번째 것도 이제 승인이 왔어요. 여기서 제가 미승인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미승인 눌렀어요. 최종 상태 컴플리트 됐고 이제 승인 요청이 거절됐다는 메일이 왔죠. 그리고 승인 완료됐다는 메일도 오고요. 쉐어포인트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 1차 승인 완료됐고 2차가 지금 승인이 안 된 상태죠. 그리고 3차도 제가 지금 1200만원짜리 올렸어요. 플로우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지금 오류가 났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유인데 보세요. 중복 approval이 있다고 하죠. 제가 이거를 테스트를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임의로 회사를 만들다 보니까 계정이 지금 없어서 이런 오류가 나는 건데요. 테스트를 하시면은 각각 다른 아이디를 넣으면 그때는 오류가 안 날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각자 테스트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보면 flow는 정상적으로 동작을 한 것 같아요. 생각보다 조금 복잡해 보이기는 한데 로직 자체는 간단하니까 천천히 해보시면 아마 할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